백 살까지 스키를 타기 위한 준비입니다. 이십오 년 현재 칠십인데 그 육십이 넘은 가수 이승환 씨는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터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백 살까지 스키를 타기 위한 준비입니다. 듣기만 해도 멋진 목표죠. 제가 여러 번 백 살 이상까지 스키 타는 것이 꿈이고 그때까지 유튜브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릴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백 살까지 스키를 타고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릴 수 있을까요? 인생은 모르는 일이라 어쩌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준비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무한한 동력원으로 저의 열정을 지속시키는 에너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최근에 제가 학술적으로 연구하는 주제가 스키 선수와 aging curve입니다. Aging curve는 운동선수들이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는 피크 나이 이후에 신체가 노화되면서 운동 능력이 감퇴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축구선수는 이십오 세에서 이십팔 세 정도 되고 야구선수는 이십팔 세에서 삼십일 세 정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저는 스키 선수를 대상으로 연구하고 있는데 선수층이 얇고 활동기간이 짧은 데다가 aging curve가 오기 전에 다른 이유로 은퇴하는 선수들이 많아서 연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왜 <laughs> 연구 주제를 말씀드리냐 하면 연구를 진행하며 노화 관련 최근 논문을 삼백 편 이상 읽은 것 같은데 어느 순간 탁 하고 와, 이건 내가 준비해야 되겠는데? 라고 떠오르며 저의 꿈인 백 살 이상까지 스키 타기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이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학술적 용어가 아닌 일상 언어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과 서로의 경험을 공유한다면 우리 모두 백 살 이상까지 스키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대 수명이 어떻게 되시나요? 사람은 인생은 일반적으로 성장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로 구분됩니다. 예전에는 이십 세까지 성장기, 사십 세까지 청년기, 육십 세까지 장년기, 육십 세 이상을 노년기라고 대략 구분으로 나눴습니다. 그런데 환갑잔치를 하던 육십 살이 지금은 노인인가요? 방송인 손석희 씨가 천구백오십육 년 칠월생이니까 이십오 년 현재 칠십인데 그분 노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노인처럼 보이시나요? 또 육십이 넘은 가수 이승환 씨는요? 저도 구독자분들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은 절대 제 나이로 보이지 않는다는 칭찬 <laughs> 많이 듣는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신체의 노화에는 라이프스타일과 생활습관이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학술 연구를 넘어서 상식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적 정설인데다가 제가 경험상으로 느끼는 것인데 운동을 평생 꾸준히 하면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가수 이승환 씨도 매일 두 시간씩 운동한다고 합니다. 노화 증상은 우선 신체 능력 저하로 나타나는데 운동을 꾸준히 하면 비슷한 나이대 사람들보다 더 좋은 신체 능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젊어 보인다는 기분 좋은 말을 들을 수 있고 실제 동년배에 비해 젊은 신체 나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은 노화를 늦추는 최선의 방법이고 백 살까지 스키를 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명한 방법이 있는데 왜 실천하기 어려울까요? 그건 모호한 준비와 마음가짐 때문입니다. 이런 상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결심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그 실천 방법을 체력적, 정신적, 그리고 경제적 준비를 나눠서 하나씩 살펴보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백 살 스키어는 꿈이 아닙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입니다. 스키는 심폐기능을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운동입니다. 스키장에서 하루 종일 스키를 즐기려면 기초 체력을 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하면 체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약간은 숨이 차는 정도의 저강도 운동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루하루가 어렵다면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꼭 유산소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근력 운동도 필요한데요. 허리부터 하체는 스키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입니다. 스쿼트라든지 런지라든지 레그 프레스 같은 운동으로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발목과 무릎 주변의 작은 근육들도 중요한데 이 부분을 강화하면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체 근력은 스키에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지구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유연성과 균형 감각 유지하는 것도 또 중요하죠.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유연성과 균형 감각이 점점 떨어지는 것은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연성을 유지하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간단한 실천 방법이 있는데요. 매일 샤워할 때 한 발씩 반복적으로 들고 샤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키를 타고 회복력을 강화하는 루틴도 중요한데요. 체력 관리만큼 중요한 것이 회복력입니다. 무리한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칭으로 신체 회복을 도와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회복 시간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젊은 시절부터 운동 후에 근육을 풀어주고 적절한 스트레칭과 마사지로 근육 피로를 풀어주는 자신만의 회복 루틴을 습관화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스키 타고 온천하면서 근육 피로를 풀어주고 간단하게 맥주 한두 잔으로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회복력 강화 루틴을 평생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주일이 아니라 한 달 내내 스키를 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신적 준비입니다.
사실 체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정신적 준비입니다. 그동안 스키를 타면서 어느 날 딱 하고 스키를 그만두는 형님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어떤 일도 본인이 하기 싫으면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마음의 변화가 찾아오지 않게 하려면 다음과 같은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이 중요하겠죠. 나이가 들어도 스키를 즐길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이 필수입니다. 젊은 시절보다 속도는 줄어들고 폼도 안 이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스키를 타는 순간의 즐거움입니다. 도전하는 마음을 잃지 마시고 스스로를 믿는 긍정적인 자세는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또한 꾸준한 목표 설정이 있으면 좋습니다. Parallel turn, pivot turn, carving turn 같이 매 시즌 한 종류씩 다른 스키 기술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또는 아직 가보지 않은 스키장을 방문하는 것 같이 소소한 목표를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건 부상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새로운 스키장을 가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 열한 곳이 남아있고요. 일본에는 사백여 곳의 스키장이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의 작은 성취는 큰 동기부여로 이어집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겠죠. 스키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요구되는 것이 많은 스포츠입니다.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지 않으면 스키 즐기기도 어렵습니다. 명상, 독서 혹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적절히 풀어주어야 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스키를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비결입니다. 물론 일상의 스트레스를 스키 타면서 날려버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이 중요한데요. 도전하는 정신을 끝까지 가져가는 겁니다. 스키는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장비 발전에 따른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또 새로운 코스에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한계를 설정하지 마시고 적절한 도전 정신을 유지하셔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코스에 도전하시거나 파우더, 백컨트리를 떠나보신다면 더 넓은 시야로 스키를 즐길 수 있고 이는 여러분의 삶에 확실한 활력을 줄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 준비인데요. 이 부분은 뭐 부자 되는 방법이 아니라 스키를 지속적으로 즐기기 위한 방법입니다. 장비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스키 장비는 소모품입니다. 장기적으로 스키를 타기 위해서는 좋은 장비에 대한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장비 교체 주기를 잘 계획하고 특히 부츠, 헬멧 같은 보호 장비는 안전을 위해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키 투어 경비도 중요하죠. 스키 여행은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특히 해외 스키 여행을 계획할 때는 미리 경비 계획을 세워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즌별로 할인되는 스키 패스나 저가 항공권을 이용한다면 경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호회나 단체로 스키 투어를 계획하면 단체 할인을 받을 수 있어 경제적으로 더 여유롭습니다. 보험과 건강관리 비용도 필요하죠. 스키는 부상 위험이 상존하는 스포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키 보험은 필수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에 대비해서 스키 보험을 들어두고 건강관리에 투자를 아끼시면 안 됩니다. 건강에 투자하는 비용이 병원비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은퇴 이후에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도 스키를 즐기려면 경제적인 여유가 필요합니다. 스키를 오래 즐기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예산을 설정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생 스키 타기를 위한 재정적 안정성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체력적, 정신적, 그리고 경제적 준비를 철저히 하신다면 백 살까지 충분히 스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만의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꾸준히 준비해서 우리 모두 백 살까지, 아니 그 이상까지 스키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즐겁고 안전한 스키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